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구월의 마지막 봉화식의 생생 English 다섯 번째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시간 그 엘에이 시간으로 뉴욕에서 그 문재인 대한민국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그 생생 English도 그 주제에 맞춰가지고 그 지난 추석 때 이후로는 조국 법무부 장관 관련 표현을 많이 설명해 드렸죠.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생활에 도움이 되고 사전에서도 제대로 설명이 안 돼 있지만 한국 사람들이 자주 틀리고 궁금해하는 그런 표현들로 골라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구월의 마지막 생생 English 다섯 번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고른 그 대화는 충동 구매, 그 기분, 당초 예, 예정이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사고 싶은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그냥 뭐 쇼핑 중독증 환자처럼 무조건 사는 게 있죠. 이, 이런 표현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그 대한민국 대통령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방위비 분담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 한국도 이제 부자 나라가 됐으니 같이 분담을 해서 나누, 나눠서 내라 그러는데 분담이 아니라 아예 그냥 거의 대부분의 비용을 내라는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뭐 대한민국이 봉도 아니고 충동 구매를 하는 나라도 아닌데 그래서 갑자기 예정이 없었는데 충동 구매를 하게 됐다. 그러면은 buy a pig in a poke, 제가 써놨죠. 자막에 글자 그대로 주머니 속에, 자루 속에 있는 돼지를 산다. 여기서 poke라는 단어는 물론 쿡쿡 볼펜으로 찌르는 것도 poke라 그러죠. 아니면 남의 가슴을 아프게 쿡쿡 찌르는 표현, 그것도 poke, 가슴을 찌르다, 몸을 찌르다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만은 어, 명사로 자루, 마대, 보자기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루 속에 든 돼지를 산다. 직역을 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진정한 의역 뜻은 갑자기 예정이 없던 거를 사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또 그 일반적인 형용사 impulsive를 쓰면은 글자 그대로 충동적인 쇼핑, impulsive shopping. 그 성질 급한 사람이 그 충동 구매를 할 때도 그 사용하는 표현인데 저 사람 성격이 너무 impulsive하다. He is very impulsive. 그러면 그 사람은 상당히 성격이 급하다. 그런 뜻으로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동 구매는 buy a pig in a poke 또는 impulsive shopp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 그 여러 가지 물건 중에서 좋은 것만 싹 골라가지고 빼먹는다. 그런 표현입니다.
바로 skim off the top. 위에 있는 것만 싹 긁어가지고 저희가 저 맥주 같은 거 마시면 위에 있는 거품을 싹 걷어내고 싱싱한 그 알맹이 물만 마시죠. 그 다음에 코카콜라도 이렇게 거품이 위에 뜨면은 그거를 걷어내거나 아니면 그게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마시지 않습니까? 거기서 나오 유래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대부 이 편에 나오는 대사이기도 합니다. 그 코를레오네 family를 물려받은 그 마피아 갱 마이클 코를레오네가 그 카지노 운영권을 싸고 그 친구인 그 모, 모 그린이라는 사람과 얘기를 하는데 이때 그 협박을 하죠. 네가 갖고 있는 카지노를 나한테 넘기지 않으면 어떻게 좋지 않은 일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돈을 줄 테니까 너의 카지노 운영을 나한테 넘겨라. 그렇게 마이클 코를레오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어이없는 말을 들은 저 모 그린이라는 그 카지노 주인이 어, 너는 내가 좋은 카지노 운영을 하면서 좋은 것만 쏙 빼먹은 줄 아냐? 나 사실 적자 보고 있어. Skim off the top. Do you think I skim off the top, Michael? 내가 좋은 것만 쏙 빼먹는 줄 아냐, 마이클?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카지노를 넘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마이클 코를레오네가 자객을 보내서 암살을 하죠. 그래서 좋은 것만 골라서 쏙 빼먹는다. 그리고 저 지금 한일 관계 상당히 그 좋지가 않죠. 그래가지고 그 그렇게 되면 정나미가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영어로는 바로 off putting, off putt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 발음을 put 동사를 잘 보셔야 됩니다. 골프할 때 퍼팅, 어 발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put, 놓다라는 동사인 put, putting, 우 발음을 하셔야 돼요. off putting, off putting. 정나미가 떨어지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일본말로도 똑같은 말이 있어요. 지금 뭐 영어 강좌 시간이, 시간이긴 하지만 일본말로는 정나미가 떨어지다, 愛想が尽きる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작금의 한일 관계, 정나미 떨어지는 관계는 형용사로 off putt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데 저런 표현 저 사전에서도 보신 적도 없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쉽고 간략하면서도 아주 딱 들어맞는 정나미가 떨어진다는 표현이니까 외워두시면 상당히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drop dead, suave 이렇게 써 있죠. 그 형용사로는 끝내주는, 죽여주는. 야, 이 골프채 정말 끝내준다. 이 음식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죽여준다. 그렇게 좀 속어로 표현을 하죠. 그거를 drop dead, 끝내준다. 또 다른 형용사로는 suave, Suave. 근데 drop dead는 명사로 사용하면 갑자기 사망하는 것도 drop dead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와 명사 뜻이 다 다른데 끝내준다, 죽여준다 이런 걸 drop dead, suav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무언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저 궁금한 점이나 제안사항, 제가 뭐 잘못되거나 그런 여러 가지 지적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그 아래 써 있는 전화나 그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